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며 오늘도 주의 이름을 부르며 오늘도 하나님의 온전한 인도하심을 저들이 알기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복된 하루를 허락하시오매 그 누구도 살아가 보지 못한 미지의 시간과 미지의 걸음일지라도 주님은 나의 앞날과 우리의 형편을 아시는 주께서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 가운데 승리하도록 인도하시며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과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 가운데 깨어있으므로 조급하지 않게 하시며 인본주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주의 뜻을 모름으로 불순종에 빠지거나 알면서도 기다리지 못하고 참 하나님의 뜻에 내 생각과 내 자아와 나의 신념이 보태어짐으로 어수선하게 되며 오히려 이를 참 더디게 만드는 자리에 빠지지 않도록 오 주님 우리의 내면을 정결케 하시고 우리의 속사람이 참 주의 성령의 간섭하신 가운데 깨어있는 순간이 되며 걸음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러 모양으로 흩어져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지병과 또 연약함과 또 경제 문제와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이들에게 하나님이여 긍휼을 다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주의 참 주시는 은혜와 능력을 덧입고 승리하며 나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께서 말씀하여 주옵시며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온전히 나가는 귀한 시간만 되도록 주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성령으로 친히 깨닫게 하시며 말씀 가운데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며 온전히 풍성한 은혜를 맛보아하는 귀한 시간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육 장 말씀입니다. 구약 레위기서 십육 장 말씀. 레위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일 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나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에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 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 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하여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 두 염소를 가지다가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멘. 제비 뽑힌 아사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아론의 두 아들 제사장이지요. 어, 참술에 취해서 다른 불을 들이다가 죽은 사건이 어, 레위기 십 장에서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는데, 그 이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성막에 들어올 때, 특별히 지성소에 들어올 때 어, 함부로 들어오지 말고 어, 속죄소 앞에 올 때 참 이렇게 가져야 될 그 자세들을 말씀을 해주시는데, 들어가려고 하면 숫염소 두 마리를 가져와서 한 마리는 번제로 드리고 한 마리는 제비를 뽑아서 아사셀, 아사셀이라는 뜻은 떠나보내는, 떠나보내다 그런 뜻을 가진 단어인데, 아사셀 염소를 구별해 두었다가 이제는 때가 되면 광야로 십 절에 보니까 내보내는, 자, 이 숫염소 한 마리가 제비 뽑힌 다음에 광야로 이렇게 내보내지게 될 때 광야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거기는 뭐 이렇게 사자라든지 이런 짐승들에 의해서 희생제물이 되겠지요.
그래서 뭐, 그런데 이 아사셀 염소를 이 보내는 때가 칠월 십일인데 모든 백성들을 대속하는 속죄일에 이 아사셀 염소가 보내지게 되는데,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걸머지고 그 모든 죄를 다 대신 걸머지고 희생제물이 되는 그 의미를 이 아사셀 염소를 광야로 보내는 것을 통하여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무슨 의미인가 했더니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라. 주님 오시기를 예비했던 세례 요한이 그 예수님이 세례받으러 오시는 그 모습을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함으로 구약에 나타나 있는 아사셀 이 바로 이 희생 제물이 오실 메시아를, 오신 그리스도를 이렇게 가리키고 있음을 일깨워 주시지요. 모든 세상 죄를 걸머지고 참 저 광야로 가서 죽임을 당함으로 그 대속의 제물이 되었던 이 아사셀 염소처럼 세상 죄를 지고 십자가에 모든 우리의 인류의 죄와 나와 여러분의 죄를 걸머지고 십자가 죽으신 이 은혜의 참 은혜 보좌의 축복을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참 하시는 이 주님의 구속사역을 예표하는 그 제도가 아사셀 염소 제도임을 보게 되는데, 주님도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오히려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렇게 주님의 십자가 죽음은 자신의 죄 때문도 아니요 어떤 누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인류의 죄, 나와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위하여 참 구속하신 은혜의 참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읽게 되는, 그래서 오늘 찬송 드린 것처럼 이백육십사 장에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신 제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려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이 죄 씻음을 참 어, 얻기 위하여 아사셀 제비 뽑혀서 광야의 희생제물이 되는 이 놀라운 레위기에 나와 있는 이 말씀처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죄를 다 이루었다, 다 해결했다고 하시는 이 주님의 크신 은혜를 오늘도 감사하고 참 온전히 나가고, 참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참 철철이 제사 지내고 우상 제물에 묶이고 살아오고, 참 가끔 새벽에 그 이 목욕탕 바구니를 들고 목욕 가는 사람들을 가끔 보게 되는데, 그분들이 어, 왜 그리 가고 있을까요? 물론 뭐 일찍 목욕하고 출근하려고 뭐 그런 분도 있겠지만, 많은 경우에는 목욕 재배하고 제사를 모시려고 자기 신에게 어떤 정성을 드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지요. 그래서 종교적인 노력, 종교적인 열심, 그 열심으로는 우리가 따라갈 수 없는, 참 우리가 결코 흉내낼 수 없는 종교적인 노력으로 모든 이, 그, 이 신을 만족시키려는 그런 노력으로는 우리는 따라갈 수 없는, 오히려 그 모든 이 묶임과 또 절차와 그 모든 것에서 우리가 자유케 되어서 이 놀란 은혜를, 구속의 은혜와 죄사함받은 자유함과 해방받은 이 비밀을 누리고 나가는데, 참 아직도 나는 해방받았고 자유하지만 수많은 사람들, 내 주변에 또 나와 관련된 많은 사람들이 종노릇하고 철철이 흑암에 묶여서 살아가는, 그래서 왜 종가댁 이러면 종자는 으뜸 종자지요. 으뜸되는 집안은 자자손손 이 장자 집안을 두고 말하는데, 일수록 더 많은 제사를 지내고 더 흑암에 묶여있는, 말하자면 종가가 그냥 종이 아니라 종노릇하는, 어떤 노릇하는, 으뜸으로 종노릇하는 그런 가문이라 볼 수 있는데, 참 이런 묶여있는, 나는 자유하고 해방받았지만 아직도 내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어떤 묶임에 있는 자들이 참된 놓임받도록 주님, 내가 기도 속에 만남 속에 저들에게도 이 참된 구속하심, 참 구원의 은혜, 이 비밀을 누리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이 비밀이 전달되는 걸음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주님, 내가 생각나는 사람, 만나는 사람, 이들에게 참 기회가 되지 않으면 몰라도 기회가 된다면 나를 해방시키시고 자유케 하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신 이 놀라운 참된 자유와 이 놀라운 참 은혜를 전달하고 참 그 모든 묶임에서 자유케 되는 이 복음의 참된 비밀을 전달하는 복된 하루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를 자유케 하신 주님이 내게 허락하신 생수의 강이 나로 말미암아 나를 만나는 사람, 또 내가 기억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흘러나가는 흘러 넘치는 이런 축복의 하루로 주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내 영은 정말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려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이 구속의 은혜, 때로는 우리가 허물과 또 연약함에 빠질지라도 주의 이름 부름으로 구원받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가는 축복을 누려갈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합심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